차량계 건설기계의 종류 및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정한 작업시 안전조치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차량계 건설기계의 종류 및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정한 작업 시 안전조치사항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차량계 건설기계의 종류는 불도저, 스크레이퍼, 덤프트럭, 굴착기, 로더, 크레인형 굴착기계인 clamshell, dragline 등, 준설용 건설기계인 펌프 준설선, 그래브 준설선, 버킷 준설선 등, 모터그레이더, 항타기, 항밟기, 천공용 건설기계인 earth drill, earth auger, crawler drill, jumbo drill 등, 압밀 침하용 건설기계인 sand drain machine, paper drain machine, pack drain machine 등, 지반 다짐용 건설기계인 머캐덤 롤러, 타이어 롤러, tandem roller, 도로 포장용 건설기계인 아스팔트 살포기, 피니셔 등, 콘크리트 펌프카 믹서트럭 등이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정한 차량계 건설기계 작업 시 안전조치사항은 차량계 건설기계의 전조 등을 설치해야 합니다. 암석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 위험한 장소에서 차량계 건설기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낙하물 보호구조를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 중 차량계 건설기계가 넘어지거나 굴러떨어짐으로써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유도자를 배치하고 지반의 부등침하 방지, 갓길의 붕괴 방지, 도로 포개 유지 등의 조치를 해야 합니다. 차량계 건설기계의 근로자가 부딪힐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근로자 출입금지 조치를 하거나 유도자를 배치해야 합니다. 승차석이 아닌 위치에 근로자 탑승을 금지해야 합니다. 주용도 외 사용을 제한해야 합니다. 차량계 건설기계가 넘어지거나 붐암 등의 파괴를 방지하기 위하여 안전도 및 최대 사용하중을 준수해야 합니다. 부맘의 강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수리 점검 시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